자, 등식 사인 세타 빼기 코사인 세타가 2분의 1을 만족하는 세타에 대해서 코사인 제곱 2세타는 그랬어. 자, 일단 얘는요, 우리 1 마이너스 사인 제곱 2세타 이렇게 고칠 수 있죠. 그쵸? 그럼 여기서 양변 제곱해본다. 1차식 나오면 제곱하는 건 1학년 때도 많이 했습니다. 자, 제곱을 하면 사인 제곱 세타 마이너스 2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플러스 코사인 제곱 세타가 될 거고, 그 값이 얼마? 4분의 1이 될 거야. 그쵸? 그러면 얘하고 얘가 얼마야? 1이지, 1. 그치? 그럼 얘는 1 마이너스 2 사인 코사인인데 2 사인 코사인이 뭐니? 사인 2세타죠. 이게 4분의 1이야. 그러면 사인 2세타 값은 4분의 3이 되잖아. 그죠? 넣으세요. 1 마이너스 16분의 9가 돼서 16분의 7이 되죠. 그러므로 답은 얼마가 될 거야? 예, 23이 구하고자 하는 답이 되겠네요.